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저번에 제가 완두콩 몇 번 올렸는데요. 완두콩 제가 완두콩 30포기 심어가지고 한 1000개 이상 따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충분히 1000개 딸 수 있습니다. 한 포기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30개 이상을 수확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완두콩을 심기 전에요, 밭을 만들어야 됩니다. 밭을 영양분이 많아야지 완두콩이 많이 열리거든요. 그러면은 그 겨울에 있죠. 한 12월 달쯤에 밭에 가축분 퇴비 있거든, 포대기 퇴비 있잖아요. 그 밭에 뿌려 놓고요. 그 다음에 고랑에 뿌리시면 됩니다. 뿌려 놓고 산에 가시면 낙엽이 있어요. 낙엽이 좀 이래 밑에 시커먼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많이 섞어 가지고 밭을 만드세요. 그러면은 가축분 퇴비를 12월 때 뿌리면은 한 두 달 정도 하면 가스가 다 날아갑니다. 날아가면은 그 골을 만드시고요. 그러면 이제 그 완두콩을 언제 심냐면은 한 2월 달에 심으면 됩니다. 2월 초순에요. 심으셔 가지고 깊이는 한 1.5cm 깊이를 심으시고요. 한 개를 심으면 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한 개를 넣지 마시고요. 그 한 구멍에 한 개였는데 한 10cm 정도 띄우셔 가지고 한 개를 더 넣으세요. 그러면 한 구멍에 두 개를 넣지 마시고요. 구멍 한 개에 한 개 넣고 10cm 띄워서 한 개 넣고, 그러면은 10cm 간격으로 두 개잖아요. 거기서 다시 한 30cm 간격을 띄워 가지고요. 또 다시 콩을 하나 넣고 완두콩 넣고 다시 10cm 띄어가 넣고 다시 30cm 띄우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완두콩을 심으시면 그 한 3월달 되면 씨앗이 올라와요. 올라오면은 그 5월 중순쯤 되면요, 진딧물약 하면 소독해 주면 됩니다. 진딧물약도 그 농약 치시면 몸에 좀 안 좋잖아요. 그 마요네즈 150g에, 그죠? 그래서 물 한 마리 해가지고 소독하시면 됩니다. 난황유 효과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왜 그 사람들 보면은, 아, 나는 우리 집 완두콩은 뭐 벌레들도 묻고 막 그 진딧물 때문에 잘 안 되더라 하잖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영양분이 그만큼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 겨울에 아까 말씀드렸죠. 퇴비를 듬뿍 하고 그 산에 낙엽하고 해가지고 토양을 시커멓게 해가지고 완두콩을 심으시면은 자기 스스로가 그 견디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완두콩이 농약 소독을 안 해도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한 30포기 심으시면은 한 1000개 이상을 수확합니다. 저도 오늘 또 제가 수확을 많이 했거든요. 오늘 또 100개 이상을 수확했거든요. 제가 보시면요, 제가 완두콩 수확했잖아요. 엄청 많이 했어요. 이게 여기 밑에까지 있어요. 좀 있으면 또 수확할 거거든요. 제가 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땅을 한번 보세요. 시커멓잖아요. 땅이 시커멓다 하는 거는 그만큼 영양분이 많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잘 보시면은 이게 산에 낙엽이거든요. 갈비도 있고요. 이 토양에서 심으니까 영양분이 많으니까 자기가 잘 견딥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거 잘 보세요. 여기 두 폭이잖아요. 여기 한 폭 있고요. 여기 씨앗을 뿌릴 때 저렇게 좀 떼어가 뿌렸잖아요. 제가 한 거의 이 정도 같으면 한 7, 8cm에서 10cm 가까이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심으시고, 여기서 또 완두콩이 없어요. 없고 요쯤에 또 완두콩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 그죠? 제가 완두콩 한번 시알려 볼게요. 이 포기는 제가 안 시알릴게요. 요 포기만 한번 시알려 볼게요. 몇 개인지. 제가 수확 며칠 전에 또 했거든요. 한번 볼게요. 한 개 있죠. 두 개 있죠. 세 개 있죠. 네 개 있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꽃피죠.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수확했는데도 지금 여기 열려있는 게 32개 열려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얼마나 많이 따냐면 한 포기에 30개에서 40개를 땁니다. 저처럼 요래 하시면 완두콩을 한 포기에 30포기 정도 심으시면 한 1000개 이상 수확합니다. 한번 보세요. 엄청 열리잖아요. 화학비료를 전혀 안 합니다. 화학비료를 안 하려면은 겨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퇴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해가지고 가스를 좀 날리고요. 완두콩을 심어야지 그 완두콩을 계속 잘 자랍니다. 그럼 자기가 튼튼하니까 잎도 튼튼하고 하니까 진딧물도 견디고요. 벌레도 견딥니다. 원래 지금 완두콩 심으신 분은 어쩔 수 없고요. 내년부터라도 텃밭 하신 분들, 완두콩 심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지금 완두콩을 엄청나게 수확합니다.
제가 오늘은 완두콩 30포기 심어 가지고 1000개 이상 수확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완두콩이 이래가지고 다 먹도 못해요. 제가 일부는 먹고 또 나머지는 또 수확 많이 할 때는 또 냉동실에 넣어놓습니다. 그러면은 한여름에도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제가 그 퇴비 이야기를 했잖아요. 퇴비를 많이 넣고 이렇게 키우면은 완두콩이 엄청나게 달아요. 화학비료 주가지고 키운 거하고 퇴비 많이 넣고 키운 거하고는 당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달달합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내년에 이래 퇴비 많이 넣고 완두콩 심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엄청나게 답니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잘 키우는 방법은 또 이래 줄을 쳐주면 좋습니다. 줄을 쳐주면은 더 많이 엽니다. 더 많이 열고 완두콩도 덜 굵어요. 왜냐하면은 요즘은 원리는 똑같습니다. 뭐 복숭아밭에 가보시면 복숭아밭에도 좀 파이프 해가지고 하고요. 자두도 마찬가지고요. 자기가 스스로 견디는 힘을 이런 지주대를 치든가 하면은 지주대가 그 힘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식물들이 훨씬 잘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